내용에는 관심이 없어요. 저 인간 어떤 단어를 쓰나만 살핍니다. 그리고 무장해제를 할지 공격을 퍼부을지 뭐 그걸로 결정합니다. 차별금지법 반대? 음. 다시금 꺼낼 수 없게 만들고 숭배라는 자물통으로 잠가버립니다. 그리고는 들키지 않으리라 다짐하며 호주머니 속의 열쇠를 만지작거리면서 뻔뻔해집니다. 사회 공리 따위는 생각하지 않고 당하는 자들에게 항상 뻔뻔합니다. 자신의 찌질함을 상대에게 투영합니다. 그렇게 뻔뻔합니다. 설명 없이 설명이 된 것처럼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낸 그 뻔뻔한 숭배의 신앙으로 가스라이팅이 반복됩니다. 쓰레기 짓거리 하겠다는 얘기를 즐겁고 친절하게 얘기하면 그것으로 마치 대책이 되는 양 매스미디어에서 지랄 발광을 합니다. 그리고 예언자로 유튜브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없던 얘기로 들리는 겁니다.